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입니다. 제5판 형법총론 제2회독 651페이지 로마자 6번의 간접정범의 처벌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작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의 이용자의 처벌. 이용자의 행위가 간접정범의 구성요건 요소, 매개자의 요건, 이용의사에 의한 우월적 의사지배, 이용행위를 충족시키고 나아가 위법성 조각사유 및 책임조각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면 간접정범이 성립한다. 형법 제34조 1항은 간접정범자를 교사 또는 방조의 예에 따라 처벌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에 따르면 이용자의 행위가 외형상 교사에 해당하면 정범과 동일한 형으로 처벌되고 방조에 해당하면 정범의 형을 감경하여 처벌한다. 이 규정의 형식 때문에 간접정범의 본질을 공범이라고 보는 견해가 있지만 이 규정의 문호는 어디까지나 처벌의 예를 보여준 것에 불과하다고 이해한다는 점에 대해서는 전술하였다. 2번의 피이용자의 처벌. 이용자에 의해 우월적 의사지배를 받는 피이용자의 행위가 고의행위인 경우에는 피이용자의 범죄 성립요건 가운데 어느 하나를 충족시키지 못한 경우이기 때문에 피이용자는 처벌되지 않는다. 예컨대 형법상 이용자에 의해 강요된 피이용자의 행위는 책임이 조각되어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에 반해 피이용자가 과실행위를 한 경우에는 과실범의 범죄 성립 요건을 충족시켰다면 과실범으로 처벌될 수가 있다. 652페이지 3번의 특수교사 방조, 양가로 1번의 특수교사 방조에 의해 형법 제34조 2항은 자기의 지휘 감독을 받은 자를 교사 또는 방조하여 전황의 결과를 발생시키게 한 자에게 특별한 형을 가중하고 있다. 이를 특수교사 방조라고 한다. 지휘 감독자가 그 지위를 이용하여 피지휘자, 피감독자로 하여금 방해행위를 하게 한 경우에 지휘 감독관계가 없는 경우에 비해 형을 가중한 근거를 비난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라고 하는 견해가 있으나 지휘 감독자와 피지휘 감독자의 관계가 특수교사 방조의 구성요건 요소에 되어 있는 이상 행위불법이 가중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 2항가로 2번의 특수교사 방조의 본질. 특수교사 방조가 말 그대로 공범의 특수한 경우를 규정한 것인가, 간접정범의 특수한 경우를 규정한 것이냐를 둘러싸고 해석상 논란이 있다. 반가로 1번의 특수공범설. 이 규정은 교사범, 종범의 특수한 경우를 규정하고 있다는 견해로 법문상의 전항의 결과는 범죄행위의 결과를 의미한다고 해석한다. 반가로 2번의 특수간접정범설. 이 규정은 간접정범의 특수한 경우를 규정하고 있다는 견해로 법문상의 전항의 결과는 간접정범의 결과를 의미한다고 해석한다. 반가로 3번의 결합설. 이 규정은 특수한 공범과 특수한 간접정범을 모두 규정하고 있다는 견해로서 전항의 결과는 간접정범의 결과 발생과 범죄의 결과 발생을 포함한다고 해석한다. 반가로 4번의 결론. 형법 제34조 1항의 피교사자, 피방조자는 처벌되지 않거나 과실범으로 처벌되는 자로서 제약이 있는 자임에 반하여 제2항의 피교사자, 피방조자는 지휘감독하에 있는 자이기만 하면 되고 다른 제약이 없다는 점에서 서로 다르다. 뿐만 아니라 제34조 2항이 전항의 결과도 원칙적으로 간접정범의 결과가 아니라 범죄행위 결과로 해석해야 한다. 만약 간접정범의 결과 해석하면 간접정범의 성립 그 자체를 독자적인 결과로 이해하게 되므로 제34조 2항의 취지에 반하기 때문이다. 653페이지에 하지만 이렇게 이해하여 제34조 2항을 특수 공범 형태를 규정하는 것으로 본다면 피지휘자, 피감독자의 행위가 처벌되지 아니하거나 처벌되는 자의 경우에는 특수공범이 될 수 없으므로 형법 제34조 1항을 적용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되면 아무런 조건 없는 자를 교사 방조한 경우와 일정한 조건이 붙은 자, 즉 처벌되지 아니하거나 과실범으로 처벌될 것이라는 조건에 대한 교사 방조에 비해 더 중하게 처벌돼야 하는 부당한 결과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처벌의 균형을 위해서는 형법 제34조 2항은 특수공범과 간접정범을 모두 규율하고 있는 규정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
양가로 3번에 특수교사 방조의 존재의 의의. 형법 제34조 제2항의 특수교사 방조는 공모만 있고 공동의 실행분담이 없어도 공동정범이 성립한다는 것을 내용으로 한 판례와 일부 학설의 태도인 공모공동정범이 이론을 부정할 경우에 생기게 될 형의 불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공모만 있고 실행분담이 없는 막후 거물에 대한 공동정범의 성립을 부정하면 범죄 수행에 더 비중 있는 역할을 하는 수괴를 교사범이나 방조범으로 밖에 처벌할 수 없게 되어 방조범인 경우를 포함하므로 경우에 따라 직접 행위자인 하수인에 비해 오히려 경하게 처벌할 수 있다. 이러한 경우 특수교사 방조를 실행하면, 인정하면 실행분담에 참여하지 않은 막후 거물을 가중처벌할 수 있게 된다. 이 때문에 판례는 공모 공동정범 이론은 우리 형법 제34조 2항과 같은 규정이 없는 일본의 판례를 원용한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양가로 4번의 지휘감독의 근거 범위. 형법 제34조 2항의 지휘감독의 근거는 법령, 계약, 사무관리에 한하지 않고 사실상의 지휘감독관계도 상관없다. 뿐만 아니라 지휘감독관계는 상하간의 강제적 구속력을 전제로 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그러한 강제적 구속력을 전제로 하지 않는 경우에도 인정된다. 강제적 구속성을 전제로 하는 지휘, 감독관계는 군대나 경찰 혹은 특수공무원의 상급자와 하급자 관계뿐만 아니라 지하단체, 비밀단체, 마피아, 갱단 등의 범죄 조직에서의 두목과 부하 간에 있을 수 있다. 강제적 구속성을 전제로 하지 않는 지휘, 감독관계는 일반 공무원 중에 상급자와 하급자, 친권자와 미성년자, 교육자와 비교육자, 개인회사의 사장과 사원, 한 가정의 가장과 그 구성원 사이에 인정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거 올려두고 다음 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